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사랑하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사랑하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환영해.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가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사랑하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사랑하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아멘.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하나 둘, 주님 안에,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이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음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하나, 둘, 셋, 넷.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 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이 영원한 생명 찾아. 믿는 자는 누구나 어디 간다고요? 하늘나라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아멘. 우리 율동하면서 주님 안에 숨겨진 셋, 넷. 주님 안에 다 같이 가위바위보. 보물 찾기 해봤다. 가장 귀한 보물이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유년부 친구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난 1월 달도 건강으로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2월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2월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우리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2월 첫날 하나님의 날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요 최근에는 코로나가 많이 늘긴 했지만 많이 아프지 않습니다. 이 코로나가 점점 더 상황이 좋아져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하며 기도하며 율동하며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항상 건강으로 지켜주시옵시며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 큰 은혜 내려주시옵시고 예배를 방해하는 사탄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지혜가 말씀이 더욱더 자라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든든히 승리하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우리가 실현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지난주는 구정 설 명절이었죠. 그래서 멀리 떨어진 가족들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정체성은 바로 수정 꿈땅 유년부. 무슨 뜻이에요? 우리들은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수정교회 유년부입니다. 1월 한 달 동안은 우리가 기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분이고 우리는 들은 말씀과 예수님을 삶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2월의 주제는 청종. 청종은 듣고 따라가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듣고 지켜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오늘 말씀 제목은 듣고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 새길 말씀을 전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신명기 27장 10절 말씀. 아멘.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적힌 신명기는 말씀 이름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신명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셨어요. 동일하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듣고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여러분 모두 들으세요. 저기 모세 할아버지예요. 오늘도 모세 할아버지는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려나 봐요. 그런데 어떤 이야기를 하실지 나는 알고 있어요. 항상 똑같은 말씀을 하시거든요.
모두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지켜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예전에는 애굽의 종이었지만 떠나라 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애굽을 떠났어요. 그리고 홍해를 건너라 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홍해를 건넜지요. 또 아침에 만나를 담아라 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매일 아침 만나를 담았어요. 또 내 말을 듣고 지키라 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켰어요. 여러분, 들으십시오. 모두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명령대로 지켜야 합니다. 늘 똑같은 모세 할아버지의 이야기처럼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우리는 지킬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사랑하는 꿈땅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함께 따라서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지켜요. 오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신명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을 청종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씀을 청종하고 지킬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